안녕하세요. 세무법인다승 세무사 이용희입니다. 법인 전환을 고민하시는 분들 또는 사업 개시 전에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 중에서 어떤 사업자 유형을 선택하실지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회계 세법적 측면에서 법인 사업자와 개인 사업자는 무엇이 다른지 각각의 유형별 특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세 가지를 설명드릴 건데 하나씩 각각의 성격에 대해서 잘 듣고 비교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법인은 개인 사업자보다 절세 측면에서 유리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법인의 경우 대표자에게 지급하는 소득의 귀속 시기를 조절하거나 소득 구분을 다양화하는 방식을 통해서 일정 부분 절세 측면에서 법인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소득의 귀속 시기를 조절한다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려면 개인의 종합소득세와 법인의 법인세, 세액 계산 구조에 대해서 기본적인 이해가 조금 선행되어야 할 텐데요. 개인 사업자의 경우 사업활동을 통해 얻게 되는 매출에서 사업 관련 비용을 차감한 후에 대부분 잘 아시는 것처럼 오월에 종합소득세를 신고 납부하게 됩니다. 이때 대표자는 곧 사업자와 동일시 되기 때문에 세금을 포함해서 이것저것 떼고 남는 돈은 곧 대표자가 본인의 지갑으로 가져갈 수 있게 되고, 이에 대해서 회계, 세법상 어떠한 제재도 없습니다. 그러나 법인에는 법인 대표자와는 독립된 별도의 인격이 주어지는데 이를 법인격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법인에게도 별도의 인격을 부여하고 법인과 법인 대표는 각각 별개의 독립된 존재라고 세법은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법인과 법인 대표는 개인 사업자와는 다른 방식으로 세금을 납부하게 되는데요. 법인은 사업활동을 통해서 벌어들인 수익에서 비용을 뺀 금액에 대해 일 차적으로 법인세가 과세되게 되고, 법인의 수익을 대표자에게 귀속시키는 과정에서 이 차적으로 대표자에게 소득세가 한 번 더 발생되게 됩니다. 이때 대표자는 통상 법인으로부터 급여를 지급받거나 배당을 받는 방식으로 법인의 돈을 대표자에게 이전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대표자는 설령 본인이 법인의 대표라 할지라도 본인이 받는 급여 또는 배당 등에 따른 방식 이외에 법인의 돈을 가져갈 수는 없고, 본인이 받은 급여나 배당 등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소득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간단한 사례를 하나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매출에서 이것저것 떼고 당기순이익이 이억 원인 사업자가 그 이억을 대표자에게 귀속시키는 과정에서 개인과 법인의 경우 세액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사업자의 경우에는 이억은 사업소득 금액으로서 사업소득 외에 다른 소득이 없다면 삼십팔 퍼센트의 세율 구간을 적용받아 오천육백만 원 정도의 세금을 종합소득세로 납부해야 합니다. 법인의 경우 대표자에게 이억 원 중에서 일억 팔천만 원은 급여를 지급하고 나머지 이천만 원은 배당으로 지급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 급여에 대해서는 종합소득세로 사천이백만 원 정도를 납부해야 하고 이천만 원만큼은 배당분에 대해서 이백팔십만 원을 종합소득세로 납부해야 합니다. 이때 대표자에게 지급한 일억 팔천만 원은 법인에게는 비용으로 처리되기 때문에 법인은 이억에서 일억 팔천만 원을 차감한 이천만 원에 대해서 십 퍼센트의 세율로 법인세를 이백만 원 정도 납부하게 됩니다. 이렇게 단순 비교만 해보았을 때 동일한 당기순이익이 발생하였다는 상황을 가정한다면 개인은 오천육백만 원의 세금을 납부하여야 하는데 반해 법인의 경우 사천육백만 원의 세금을 납부하게 됩니다. 더해 법인 대표자의 경우에는 근로자에 해당되기 때문에 건강보험료를 지역가입자가 아닌 직장가입자로 부담하게 되고, 근로자로서 신용카드 소득공제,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월세세 공제 등 각종 소득세 공제 등의 적용이 가능하므로 근로자로서 납부하는 세액은 더 줄어들 수 있습니다. 위 내용을 종합해보면 법인이라고 해서 개인 사업자에 비해서 극적인 절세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법인의 경우 개인에 비해서 대표자에게 다양한 방식을 통해 수익을 귀속시킬 수 있고 그에 따른 일정 부분 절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 결국 법인도 나중에 법인 돈을 빼갈 때는 세금을 내야 하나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는 게 맞습니다. 법인이 쌓아둔 잉여금을 대표자가 가져다 사용하려면 급여든 배당이든 퇴직금이든 적절한 방식을 통해서 그 금액을 지급해야 할 텐데 이 경우 세금은 반드시 발생합니다. 그러나 개인의 경우 한 해 벌어들인 소득에 대해서 그 금액이 많건 적던지 간에 그 다음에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를 신고 납부하여야 합니다. 즉, 한 해 번 소득에 대해서 고스란히 그 해에 소득세로 납부해야 되는 것이죠. 반면 법인의 경우 한 해 벌어들인 소득에 대해서 그 해에 법인세로서 납부는 해야 하지만 이 경우 법인세율은 소득세율보다 낮기 때문에 그 부담이 덜할 것이고, 대표자에게 급여나 배당을 지급함에 있어서는 그 시기나 금액을 조절하는 방식을 통해 누진세율을 적용하는 현행 소득세법상 세율 구간을 낮춤으로써 세부담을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 십억의 당기순이익이 있는 개인사업자의 경우에 십억 전액에 대해서 사십이 퍼센트의 높은 세율 구간을 적용받아 삼억 팔천만 원 정도의 세금을 납부해 주어야 하지만 법인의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의 세율로 법인세 일억 팔천만 원을 납부하고 대표자에게 지급하는 금액은 적절하게 조절하여 소득세 부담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소득금액 및 소득 구분을 조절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정리하면 결국 법인을 통해서 사업을 운영하신다고 하시더라도 결국에 잉여금을 대표자에게 종국적으로 귀속시키는 과정에서 세금 문제는 반드시 발생되게 됩니다. 다만 법인의 경우 사업의 상황이나 여건에 따라서 대표자의 급여 등을 조절하는 방식을 통해 대표자의 고율의 누진세 적용 구간을 낮출 수 있고 세금 납부 시기를 늦출 수 있습니다. 셋째, 사업상 리스크에 대한 책임 범위가 법인과 개인 사업자는 어떻게 다른가요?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 사업자가 사업의 주체이므로 개인과 본인의 사업은 하나로 여겨져서 사업상 소득과 부채가 모두 개인의 명의로 부과되고 사업상 리스크에 대한 책임에 대해서도 무한한 책임을 지게 됩니다. 따라서 사업상 손실부담 등에 대해서 백 퍼센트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러나 법인 사업자는 사업체인 법인이 사업의 주체로서 대표자는 법인과 독립된 실체로 구분되어 인정됩니다. 따라서 법인 사업자의 경우 사업 과정에서 발생하는 소득 및 부채가 법인에게 귀속되고 법인 대표자는 출자 비율에 따라서 법인의 사업상 리스크에 대해 유한한 책임을 지게 됩니다. 이상 세 가지 법인과 개인의 차이 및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그 외에도 법인의 경우 엄격한 회계 기준에 따라서 재무제표를 작성하여야 하고 정확한 증빙을 갖추어 거래가 이루어져야 하고 법인 통장의 입출금 내역에 대해서 일일이 장부를 맞춰 나가야 하는 등 각종 의무와 부담이 늘어난다는 점에서 개인 사업자와는 다를 수 있고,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연간 일천만 원을 한도로 부가가치세법상 신용카드 등의 사용에 따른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는 등 법인 사업자와 개인 사업자의 선택은 회계 세법적으로 고려되어야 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금은 사업상 의사결정을 내림에 있어서 일부분일 뿐이고 개인 사업자냐 법인 사업자냐를 고민함에 있어서 세부담 측면에 대한 고려보다도 장기적으로 사업을 키워가 보고 싶고 적극적으로 투자를 유치하여 사업 확장을 계획 중이신 분이라면 법인으로서의 장점에 대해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세무법인 다승의 세무사 이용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